사건을 심판해주라.
류삼영
꼭 당선되시라 말씀 주십니다. 감사합니다. 힘이 납니다. 저는 동작 구민 여러분과 항상 함께하겠습니다.
국민의 경찰 류삼영입니다. 국민을 지키던 경찰에서 국민을 섬기는 국회의원이 되고자 합니다.
동작 구민 여러분, 저는 경찰을 권력의 시녀로 만들려던 윤석열 정부의 행안부
활기차고 희망찬 대한민국을 만들겠습니다.
류삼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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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의로운 국민경찰 류삼영.
경찰국 신설에 반대해 전국 경찰서장 회의를 주도했다는 이유로 징계와 좌천을 거듭하다 직을 던지고 나왔습니다.
이제는 너와 내가 하나 되어 류삼영을 찍어 찍어 류삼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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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의로운 국민.
저는 동작에 온 지 이제 한 달 되었습니다. 동작에서 정치를 시작하려고 합니다. 정치는 아직 서툴지만 한 가지는 압니다.
류삼영.
국민이 답이요, 국민이 주인입니다.
힘차게 달려라 동작 위에 류삼영, 거친 파도에도 굴하지 않게. 기호 일 번 류삼영. 동작의 큰 일꾼 기호 이 번 류삼영, 확실한 선택은 일 번 류삼영. 류삼영. 그래 류삼영이야. 상식해 보이고 믿음직한 국민 경찰,
이겨야 돼, 이겨야 돼. 맞아, 이겨야 돼. 이겨.
든든한 류삼영이 되어 주민 위해 열심히 일할.
류삼영.
네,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립니다. 여기는 더불어민주당 동작을 국회의원 후보 류삼영 후보의 유세 차량입니다.
정의용 투쟁하라!
잠시 후 사 분 후에, 사 분 후에 저희 더불어민주당의 대표 이재명 대표께서 이곳 남성 사계시장에 도착하십니다.
아, 사 분 후에 도착하십니다.
저희 동작에만 오늘로써 여섯 번째입니다.
들어오신 분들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남성 사계시장, 남성 사계시장, 남성역, 중앙대, 남성역, 다시 여기 남성 사계시장으로 많은 분들의 응원과 참여 그리고 지지 부탁드립니다.
좋아요 한 번씩. 자, 영상 많이 노출되도록 좋아요 한 번씩.
감사합니다.
바르고 정직하게 일하겠습니다. 주민 모두가 행복한 동작을 만들겠습니다.
장소가 좀 넓긴 넓은데 사람이 많아고 워낙 사람 많이 와서 좁아 보이는 겁니다.
동작을 대표 당당한 후보 기호 일 번 류삼영
자, 류삼영 필승입니다. 필승!
류삼영을 선택해 주십시오.
류삼영, 류삼영, 류삼영.
아니에요.
안 갔어요. 다른 분이에요.
유상영이도 주민 위해 열심히 일할
류삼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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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류삼영.
안녕하세요. 네, 오늘 시간이 조금 촉박한 관계로 빠르게 진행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잠시 후 열한 시 이십 분에 이재명 대표께서 도착하시면 이재명 대표께서는 바로 유세 발언하실 예정이기 때문에 그럼 지금 이 타이밍에 누굴 모셔야 되겠습니까?
류삼영!
그렇죠. 무도하고 무능하고 무지하고 국민을 무시하는 정권을 심판하러 하기에 여기 동작으로 왔습니다. 류삼영 후보의 연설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류삼영! 류삼영! 유삼영! 유삼영!
안녕하십니까. 더불어민주당 기호 일 번 류삼영 후보 여러분께 인사드립니다. 지금 선거가 막바지, 막바지에 접어들고 지금 판세는 박빙이라 합니다. 그동안 동작에 온 지 많은 열세가 있었습니다. 인지도가 약해서 여러 가지 이유로 제가 그 지지율에서 많은 차이가 있었는데 지금 선거 사십 일 만에 드디어 박빙을 만들었습니다, 여러분. 상대는 사선 중진 여당 의원입니다. 전 의원입니다. 저는 정치의 정자도 모르는 상태에서 이거 지리도 모르는 상태에서 사십 일 만에 여러분의 도움으로 박빙의 형세를 만들었습니다, 여러분.
저는 동작을에 정권 심판하러 왔습니다. 이 정권은 무능하고 무도해서 국민의 생활을 이토록 어렵게 만들고 있습니다. 지금 물가가 천정부지로 오르고 여러분의 월급은 그대로니까 가계의 실질 소득이 십오 개월 연속 하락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십오 개월 동안 가난해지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왜 그렇습니까? 왜 여러분이 가난하고 고금리 고물가에 시달려야 합니까? 윤석열 정권의 무능함 때문입니다. 윤석열 정권은 정권의 주요 기능에 검사들, 무능한 검사들을 배치해서 오로지 권력을 장악하는 데 혈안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이 무능하고 무도한 윤석열 정권을 심판하라는 국민의 명을 받고 동작을에 출마한 이 유삼영을 밀어주십시오.
자, 대표님 오셨습니다. 이재명이다.
윤석열 정권 심판을 위해서 이재명 당대표님께서 오셨습니다. 소정식 이재명 당대표님께 말씀할 기회를 넘기겠습니다. 여러분, 박수 환영해 주십시오.
이재명, 유삼영.
동작구민 여러분, 제가 몇 번째 오는지 모르겠는데 하도 많이 와서 잊어버렸습니다.
여섯 번째 합니다. 여섯 번째.
제가 동작에 우리 류삼영 후보님 지원을 겸해서 동작에서 반드시 이 정권을 심판해야 된다. 류삼영이 이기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나경원 후보가 이 정권 출범에 큰 역할을 했고 이 정권의 주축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반드시 지난 이 년간의 실정에 대해서 책임을 물어야 된다 라고 해서 자주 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나경원 후보께서는 계양을 후보 이재명이 왜 자꾸 동작에 오냐고 불만이신 것 같긴 하던데, 그러나 여러분, 지역구가 중요한 게 아니라 국민의 삶이, 이 나라 운명이 더 중요한 것 아니겠습니까?
벌써!
잘못한 건 잘못했다고 책임을 묻고 잘한 것은 잘했다고 상을 주고 신상필벌을 분명히 하게 해야 우리의 대리인 일꾼들이 주인을 위해 충직하게 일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벌써!
고향이 같다고 좋아하는 색깔이 같다고 해서 잘못해도 그냥 사람을 계속 쓰면 결국 그 대리인들, 일꾼들이 자신을 위해서 일할 뿐이지 주인을 위해 일하지 않습니다. 만고의 진리 아닙니까 여러분? 대명천지 대한민국에서 대한민국의 운명을 가르는, 여러분의 인생을 결정하는 대한민국 주권자로서의 권력을 정당하게 제대로 행사하고 주인으로서의 위치를 다시 찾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려면 사월 십일에 여러분에게 주어진 권력을 행사해야 합니다. 잘못에 대해서 엄정하게 책임을 물어야 합니다. 앞으로 잘하겠다, 지금까지 잘못했다, 한 번만 용서해달라고 눈물을 흘리더라도 결코 그 눈물에 속으면 안 됩니다. 고난에는 책임이 따르는 것입니다. 고난이 큰 만큼 책임도 똑같이 큰 것입니다. 고난을 행사해서 이 나라를 이렇게 망가뜨렸으니 상응하는 책임을 지는 것이 마땅치 않겠습니까, 여러분? 류삼영을 유용한 도구로 삼아서 사월 십일에는 여러분이 이 나라의 주인임을 선포하십시오. 여러분이 승리하십시오. 이번 선거는 국민이 이기느냐 반국민 세력이 이기느냐의 대결입니다.
맞습니다.
국민을 위하지 않고 국민이 준 권력, 국민이 낸 세금으로 개인적인 사적인 이익이나 챙기고 오히려 나라 경제 망치고 나라 안보 망치고 나라 평화 위태롭게 하고 이 나라 민주주의를 파괴한 것에 대해서 우리 주인이 엄중하게 책임을 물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이 꼭 해주시길 바랍니다. 우리 류삼영 후보 지금 목도 다시고 열심히 살도 많이 빠졌는데 여러분 충직하게 준비된 일꾼을 잘 써야 여러분의 삶이 개선이 됩니다. 더 좋아집니다. 준비되어 있는 류삼영 여러분이 꼭 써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잘 살고 싶지 않습니까? 평화롭고 안전하게 그리고 풍요롭게 희망을 가지고 행복하게 살고 싶지 않습니까?
충분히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그런 역량이 됩니다. 단 정치가 권력자들이 국민을 위해서 제대로 일하기만 한다면. 그런데 지금 정말 저는 꽤 오랫동안 이 나라 정치를 지켜봐 왔지만 이런 정권, 이런 여당 보지를 못했습니다. 제가 당대표로 약 이 년 가까이 일을 하고 있는데 보통은 국가 권력을 차지해서 나라 살림을 대신하는 집권당은, 집권 세력은 나라를 이렇게 만들자, 이런 거 하자, 저런 거 하자 제안을 하고 그걸 밀어붙이면 야당이 그거 말고 다른 거 하자, 이건 이렇게 고쳐서 하자, 이렇게 견제를 하는 게 정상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 정권, 이 정부 여당은 어떻게 된 판인지 하자는 게 없어요. 하는 게 그저 압수수색, 탄압, 누구 죽이기 이런 것만 합니다. 오히려 우리 야당이 이거라도 하자, 저거라도 하자 그러면 다 거부합니다. 세상에 국회에서 통과된 법률을 이렇게 많이 거부하는 정권 보신 일 있습니까? 대한민국 정치사에 남을 일 아닙니까? 누가 그렇게 얘기합니다. 국민이 원하는 모든 것을 거부하는 이 정권을 이제 국민이 거부하자. 맞습니까, 여러분? 지금 선거 기간에도 그렇습니다. 뭐 이상한 꼬투리 잡아가지고 맨날 남 욕하는 게 정부 여당 측이 하는 일이에요. 맨날 욕만 해요. 뭘 하자는 게 없어요. 뭘 하겠다는 게 없어요. 이 나라를 어떻게 이끌어가겠다, 이렇게 우리 국민들에게 희망을 만들어주겠다 라는 얘기가 전혀 없습니다, 여러분. 황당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 우리 민주당이라도 국민 여러분들이 걱정하지 않도록 안전한 나라, 평화로운 나라, 그리고 다시 기회가 넘치는 경제 성장하는 그런 나라로 다시 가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라도 책임을 지겠습니다. 우리 국민들이 불안하지 않게 하겠습니다. 경박하지 않게 진중하게 우리 국민과 국가의 미래를 오로지 더 낫게 만드는 방법이 무엇일까만 깊이 고민하겠습니다. 정부 여당의 저런 행태를, 정말 반국민적인 저런 행태들을 철저하게 견제하고 그들의 시스템 악법을 만드는 계약을 철저하게 저지하겠습니다. 국민 여러분께서 저희에게 힘을 주십시오. 혹여라도 그들에게 전국이 수십 곳이 박빙인데 혹여라도 그들이 다시 국회를 과반수를 차지하는 순간에 이 나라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여러분?
행정권력 하나만 가지고도 이 짧은 시간에 나라를 이렇게 전 세계가 걱정할 만큼 망가뜨렸는데 입법까지 마음대로 할 수 있는 상황이 되면, 국회를 장악하게 되면 이제는 법, 제도, 시스템까지 다 뜯어고쳐서 이 나라가 다시는 돌아올 수 없는 나락으로 떨어지게 할 것 같지 않습니까? 반드시 막아야 합니다. 여러분, 어떤 경우가 발생하더라도 이번에 엄정하게 책임을 묻고 그들이 국회를 장악하는 일만은 꼭 막아주기를 간절하게 부탁드립니다. 이재명 하지 말고 류삼영 해주시기 바랍니다. 류삼영! 류삼영! 그리고 여러분, 지금 류삼영 지지하시는 분들, 이 정부 여당의 책임을 물어야 되겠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동작을에서는 좀 불안하시죠? 여론조사 보니까 그렇다 이랬다 저랬다 왔다 갔다 하더라고 하는데, 여러분, 여론조사는 그냥 여론조사일 뿐입니다. 의미가 없습니다. 여러분, 많이 투표하는 쪽이 이기는 겁니다. 투표하면 이깁니다. 투표해야 이깁니다. 대선에서도 네 명 중 한 명이 투표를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결론은 영 점 칠삼 퍼센트 차로 이 나라 운명이 갈렸습니다. 여러분, 일 퍼센트만 더 투표했으면 역사가 바뀌었겠지요. 그런데 이십삼 퍼센트가 투표를 포기했습니다. 만약에 이번 국회의원 선거도 지금 예측대로 하면 세 명 중에 한 명 이상이 투표하지 않습니다. 지방선거는 절반이 투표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번에 나라가 걱정되는, 이 나라 운명이 걱정되는 분들, 우리 자식들이 좀 더 많은 기회를 누리고 성장하는 풍요로운 나라에 살게 하고 싶은 분들, 이런 분들이 다 나가서 투표하기만 하면 정권 심판은 물론이고 우리의 미래도 우리 자녀들의 더 나은 삶도 확실하게 보장됩니다, 여러분. 투표합시다, 여러분. 동작을에도 여러분이 투표하시고 여러분 가족들, 여러분 친지들 투표하게 독려해 주시면 류삼영이 될 뿐만 아니라 여러분이 승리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투표해야 이기고 투표하면 이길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제 전국이 하나의 선거구입니다. 정말로 중요한 것은 우리 조정식 후보께서 시흥에서 이기는 것도 중요하고 동작을에서 류삼영이 이기는 것도 중요하고 민주당이 이기는 것도 중요한데, 정말로 중요한 것은 말씀드린 것처럼 전국에서 전국에서 저 정권을 심판해야 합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한 표만 가진 게 아닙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삼분의 일 이상이 투표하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알고 있는 최소 이삼백 명, 사오백 명의 아는 사람들 중에 삼분의 일은 투표하지 않는 분들이니 그분들한테 전화해서 문자 보내서 카톡으로 투표를 독려해서 그분이 투표하면 여러분은 두 표를 행사하는 것입니다. 수백 명 그 아시는 분들 전부 연락하셔서 포기하지 말고 투표해라. 투표하면 이길 수 있다. 그리고 비록 불리한 지역이라도 투표를 비례 투표라도 해야 비례 의석 하나라도 더 얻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전국에 연락해 주십시오. 예를 들면 지금 강릉 김중남 후보가 무슨 취업으로 유명한 권성동 후보를 상대로 아슬아슬하게 접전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기게 여러분이 도와주셔야 하지 않습니까? 저기 서부 경남 제가 시간이 없어 가보지도 못하고 있는데 제가 내일은 재판을 안 가고 거기도 한번 가볼까 이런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진주갑 갈상돈 후보 같은 경우는 박대출 후보인가 하는 분하고 경, 경쟁 중인데 거기도 아슬아슬하다고 합니다. 여러분 진주에 전화 좀 해주세요. 그러면 이깁니다, 여러분. 저기 성일종이라는 분 있잖아요. 이토 히로부미가 인재라고 칭찬하신 그분, 그분이 있는 거기가 서산 태안 뭐 그럴 겁니다 아마. 거기도 지금 왔다 갔다 해요. 투표만 하면 이깁니다. 서산 태안 혹시 아는 분 계신 분 손 한번 들어보세요. 몇 분 계시잖아요. 여러분만 전화해서 투표해주고 이 방송 보시는 분들 투표해주면 이기는 겁니다. 그런 곳이 한두 곳이 아닙니다. 박덕흠 후보라고 아십니까? 공천 받자마자 무슨 당선 축하 파티 했다는 그분 아닌가요?
거기가 어디예요? 옥천, 보은, 영동, 괴산. 여기도 비슷비슷하다고 합니다. 이재한 후보가 열심히 하고 있는데, 그런데도 여러분 전화하고 문자 보내서 좀 투표 좀 해라. 아니 뭐 차라리 국민의힘 쪽을 찍더라도 포기는 하지 말고 투표해라. 이렇게 말씀해 주셔야 합니다. 투표를 포기하면 그들의 편이니까요. 투표를 포기하는 것은 곧 그들의 몫을 늘리는 것이니까 차라리 투표해라 라고 하면 설마 국민의힘 찍겠습니까? 여러분, 이제 대한민국은 하나의 선거구입니다. 특정 지역에서 이기는 거 중요하지만 진짜 중요한 것은 국회를 절대 그들의 손에 넘겨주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국회가 마지막 보루입니다, 여러분. 국회가 국정을 견제하고 감시하지 못하게 되면, 국회가 입법을, 개악을 저지하지 못하게 되면 이 나라 정말 큰일 납니다. 동작을에서 류삼영 꼭 당선시켜서 여러분이 이기시되, 거기에 더해서 여러분 핸드폰에 들어있는 모든 분들에게 지금 다 좀 전화 좀 해주세요. 부탁드립니다. 그래야 됩니다, 여러분. 저도 지금 재판 쫓아다니랴, 지역구 선거운동하랴, 여기 동작을 여섯 번째인가 일곱 번째인가 다녀야죠. 힘들어요. 그러나 여러분, 저보다 여러분이 훨씬 더 힘들지 않습니까? 사는 게 얼마나 힘들어요. 자식들 결혼이나 할까, 시집 장가라도 갈 수 있을까, 직장 얻을 수 있을까, 그런 걱정에 밤잠 못 자지 않습니까? 잘 사는 나라 만들어야죠. 수출 다시 오 대 흑자 국가로 되돌아가야죠. 이백 대 적자, 수출 적자 국가가 뭡니까? 도대체 나라가 뭘 한 거예요, 국가가? 이제 수출도 정상으로 회복하고 투자도 다시 회복하고, 그 쓸데없이 부자 세금 깎아줘가지고 재정 부족하다고 알앤디 예산 삭감하는 이런 어처구니 없는 일 못하게 만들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려면 국회를 지켜야 합니다. 그래도 민주당이 버티니까 지역화폐 예산 삼천억이라도 복구하잖아요. 지역화폐 예산 영원 만들면서 돈 없다고 지원도 서민지원, 청년지원 다 삭감하면서, 그런데 부자들 세금 깎아주는 이 해괴한 정권 보셨습니까?
그들이 세금을 수십조 원을 깎아주면서 수천억 부족하다고 없다고 엄살 떠는데, 여러분, 이렇게 재정이 부족한 불경기에 안 깎아줘도 될 세금을 왜 깎아주는 것입니까? 아니, 서민들 다수가 혜택 보는 세금 깎아주면 말이나 안 하겠는데 특정 소수가 우리가 알지도 못하는 그들만 혜택 보는 세금을 수십조 깎아줬지 않습니까? 이 중에 이 정부의 세금 깎아주기 정책에 득본 사람 손 한번 들어보세요. 우리가 뽑은 정권인데, 우리가 맡긴 권력인데 대체 그들은 그 권력을 누굴 위해 쓴 것입니까? 국민의 삶을 망쳤지 않습니까? 우리의 미래를 훼손하지 않았습니까? 대한민국의 운명을 위태롭게 하지 않았습니까? 이제 류삼영을 통해서 확실하게 책임을 물어주시고 전국에 연락해서 윤석열 정권을 심판할 수 있도록, 국회의 과반을 지킬 수 있도록 여러분이 꼭 도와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선거가 모레라 이제 동작을 해 다시는 오기 어려울 것 같습니다. 여러분 믿고 딴 데 가도 되겠지요? 여러분이 류삼영을 당선시켜 줄 걸로 믿습니다. 류삼영의 당선을 통해서 여러분이 이 나라 주인이라는 것을 명확하게 증명하고 사월 십일에는 동작 구민들이 진정한 대한민국 주권자리를, 주권자의 자리를 되찾고 확실하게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류삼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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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열정적으로 연설해주신 이재명 대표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함께 조정식 사무총장께서도
이번 선거를 함께 이끌고 있는 조정식 총장께서 짧은 한 말씀 하실 게 있다고 합니다.
조정식, 조정식.
네, 우리 존경하는 애국시민 여러분, 네, 그리고 동작구민 여러분, 이제 사월 십일 선거가 딱 이틀 남았죠? 이번에 사전투표에서 역대 총선 최고의 투표율을 기록해 주셨습니다. 윤석열 정권에 대한 심판의 열정이 드러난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이제 본투표에서 꼭 투표해 주시고 사월 십일은 윤석열 정권 심판의 날이죠. 더불어민주당 기호 일 번 류삼영 후보를 통해서 윤석열 정권 심판합시다, 여러분!
류삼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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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류삼영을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 이제 이재명 당대표께서 숭실대로 류삼영 후보와 이동하십니다. 저희가 이공삼공 청년들을 만나러 이제 숭실대로 이동합니다. 십 분 후에 또 숭실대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확보해주세요. 유튜브 촬영 아시고 좋은데 도로 확보해주세요. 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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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보해주세요. 도로.
아, 아, 시장 안쪽으로 좀 걸어가야 돼. 빨리 빨리 빨리.
그거 빨리 가고
빨리 가자 빨리. 아, 빨리 가.
그래 류삼영.
아, 화이팅!